고블린 마을이야. 이게 고블린 마을이면은 balloon이 그냥 이렇게 다 들어가나 이렇게. All minion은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All minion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아 맞다. 대공포탄 폭탄 위치도 지금 모르는데. 이거 뭐 이거 절, 절대 안 돼. 이거 wizard tower가 저렇게 많으면은 못 깨요 이거. 대공폭탄이 여기 있을래나? 그래도 야금야금. 난 전략가니까. <laughs> 고블린 마을에서도 진상 플레이. 좋아. 십이 퍼센트야 벌써. 좋아. 아래쪽 위쪽 wizard tower를 야금야금 어그로 먹이고. 좋아, 개꿀. 좋아. Yes. 야, 언제 부시나 얘들아. 빨리빨리 좀 뱉어봐 좀. 아, 뭐 하루 종일 때리고 있어. 어그로 끌고. 좋았어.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가면 안 돼. 한 번에 들어가면 절대 안 돼 진짜 이거. 어, 어 사거리가 되네 저쪽에. 뭐야 이거. 아 잘못 봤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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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그로 제거, 제거를 좀 하고. 지금 두 마리 넣어야 되는데 아 타이밍 잘못 봤어. 되겠다 요번에. 제거 완료. 오케이 됐어 됐어. 이렇게 되면 이제 아래쪽은 정리가 좀 됐고, 이거 지금 박격포 사거리 에어 디펜스 되나요? 아 되네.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사거리 되나? 아 이거 사거리가 안 되는데? 못 긁어. 더 이상 못 긁어요. 긁을 데가 없어. 각이 안 나와. 한 번에 그냥 드래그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구십오 마리. 아래쪽이 그나마 좀 낫지 않나? 이쪽에 minion을 넣어서 어그로를 끌고 이쪽으로 그냥 수십 마리를 투입하는. 가보자. 일단 첫 도전이니까 실패해도 괜찮아. 그냥 다 들어가. 아 몰라 그냥 귀찮아. 아 다 들어가 그냥. 전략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다 들어가 그냥. 다 손 떼었어요. 와 아. 대공폭탄이 있었다. minion은 안 하는 걸로. <laughs> 불가능해. 못해 이거. 대공폭탄 하나라도 있으면 안 돼. Baby dragon은 좀 괜찮을 것 같아. Baby dragon으로.
Baby Dragon을 이거 어떻게 되나? 스물네 마리면은 잠깐만 아래쪽에 진상 플레이를 좀 긁어주고 될 것 같은데? Baby Dragon은 되겠어. 이게 분노 효과가 있어서 데미지가 어마무시해요. 피통도 좋아. 이거 봐, 이거 봐. 난리나, 난리나. 시간 끌 빨리빨리. 사이드 한 개씩 넣어주고 이 에어 디펜스 쪽에 들어가는 게 지금 문제인데, 어, 제거 안 됐네 이거. 좋았어. Baby Dragon을 여기다 이게 좀 띄엄띄엄 넣어주고 여기도 띄엄띄엄 같이 뭉쳐있으면 분노 효과를 받... 아, 너무 너무 겹쳐넣었다. 얘들아, Baby Dragon, baby baby 들어가 얘들아 빨리. 아, 에어 디펜스가 너무 많아. 사기야 맵이. 아, 그래도 많이 긁었다. 생각 의외로 많이 긁긴 하네. 에어 디펜스가 너무 많아요 진짜 인간적으로. 네 개라도 될까 말까인데 에어 디펜스가 지금 쪼레베라 그래도 여섯 개나 있어서 안돼 안돼 이거. Baby Dragon으로 안돼 이거. 안에 내전탑도 있어서 불가능. Baby Dragon은 패스. 안됩니다. 벌룬이 될래나? 자, 요번에는 벌룬입니다. 음... 아, 벌룬 칠 레벨 나온 지 꽤 됐어요. 한 두 달? 두세, 두세 달? 마법을 쓰면은 사기가 되, 사기가 되기 때문에 마법을 쓰면 안 돼. 지금 구 홀, 구 홀이라고 보기도 미, 애매한 게 지금 방어타워가 여섯 개씩 있어서. <laughs> 이거는 사이드에 방어타워를 제거를 하고 센터에 대량의 그 벌룬으로 제거를 해야 돼요. 따로따로 들어가면 에어 디펜스가 지금 여섯 개나 있기 때문에 이도저도 안 돼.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그냥 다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어때? 손가락이 어떻게 되는? 이렇게 그냥. 이게 제 얼굴이 coc 지금 맵이야. 고블린 마을이야. 이게 고블린 마을이면은 벌룬이 그냥 이렇게 다 들어가나. 이렇게. 이렇게. 괜찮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여기만 이것만 요것만 좀 제거를 하고 이 Wizard Tower만 이거 한 개 제거 되나? 데스 데미지까지 있어서 이거 한 방일 텐데? 아, 데스 한 방 더 때리겠다. 어, 위, 위에는 왜 맞아? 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 위에는 살짝 좀 실수했네. 조금 잘못 넣었네. 이거 제거하고 어그로가 안 끌려서 바로 다이렉트 들어가야 돼서 됐어, 됐어. 이렇게 되면은 이쪽에 벌룬을 넣어주고 좋았어. 가버렸! 좋아, 지켜보는 거야.
어, 될 것 같기도 안 될 것 같기도. 어, 되, 되겠는데 이거? 야, <laughs> 이게 됐단 말이야? 야, 이거 진짜 벌룬 사기다. 와, 나는 진짜 이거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예상 의외의 결과가 상당히 좀 많이 나오네요. 확실히 내가 생각한 게 맞네. 제 얼굴이 고블린 맵이라고 생각하고 벌룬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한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laughs> 들어가니까 제 얼굴로 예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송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야, 이게 이걸 또 완파를 한단 말이야? 아, 벌룬 좋은데? 난리 나는데? 네, 씨오씨도 벌룬 엄청 세요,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완파. 좋은데? 아, 이건, 이건 진짜 예상 못해. 페카보다 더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쪽에 에어 디펜스가 여섯 개나 있어서.